안녕하세요, 겜마톡입니다. 내가 이걸 결국은 켰어. 오케이, 알았어. 알았어. 오케이, 알았어. 야, 이 게임 쉽네. 할만하네. 아씨, 일단 달려. 일단 달려. 아, 씨발! 아까 여기까지 왔잖아. 자, 지금이야! 아, 딱 지나갔을 때 바로 이렇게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? 오케이. 아! 태클, 씨. 뭐야, 뭐야, 뭐야. 저거 뭐야? 저거 뭐야, 저거 뭐야? 저거 뭐야? 세이브 실패한 거네, 지금. 그러니까. 아, 야야야야야야야, 뭐 하는 짓이야? 여긴 어떻게 가는 건데? 아, 씨. 잠깐만. 야, 나 다리에서 피나. 야, 이 정도면 과다출혈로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떻게 갔는데? 일로 가야 돼? 뭐야? 왼쪽으로 딱 갔을 때 이렇게 바로 뛰어주면은 오케이, 이거지. 야야야! 저 세이브, 세이브! 멈춰! 야, 씨발, 뭐야? 내가 던진 닭에 내가 맞은 거야? 이거 맞는 거야? 아니, 내가 던진 닭에 <laughs> 내가 맞아서 죽을 수도 있는 거야? 아니, 너 씨, 갑옷은 뭐더러 입고 있냐? 닭에 쳐맞아서 죽을 거면은? 아, 자, 이번엔 가보자! 오오오오오오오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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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근데 내가 아까 요거에 닿았더니 뒤질 뻔했단 말이야? 오, 야야야. 오! 여기까지 왔어. 이거 어떻게 가? 여기서 점프해야 돼? 아니지? 일단 내려가 보자. 아, 이런 개구멍이 있네. 저 줄무늬 저기까지 뛰어야 되는 거지? 줄무늬까지 뛴다! 아! 자! 오케이. 자, 여기서 도움 닫기 하고 이렇게 점프! 오케이, 이거지. 그 다음에 여기로 점프! 그렇지, 이거지. 여러분, 나 좀 잘하는 것 같아. 저게 닿을까? 닿을까? 오, 닿는다, 닿는다, 닿는다. 어? 아, 야야야, 너무 너무 멀리 갔어. 이거 다시 한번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근데 씨, 여기부터 넘어가야지. 야, 뭐야? 야. <laughs> 야, 나 시체 밟아가지고 안 죽었어. 자, 잘 봐. 잘 봐, 얘들아. 겜마톡이 누군지 보여줄게.
겜마톡이 누구냐면은 바다의 왕자야. 바다로 뛰어들거든. 그 내가 컨트롤이 안 돼서 초보자를 키운다, 그런 소문, 그런 이야기는 쏙 들어갈 수 있도록 내가 지금 보여줄게. 잘 봐. 자, 지금부터는 진짜로 님들 웃음기 싹 빼고 그냥 쭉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다니까? 봐봐, 이렇게 해줘야지 재밌지. 이거 내가 진짜 일부러 죽은 게 아닙니다. 아니야, 일부러 죽은 겁니다. 아니, 왜? 아.